그래서 그리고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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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아, 소나님 안녕하세요. 아, 지금은 어, 정규 방송이 아니고 지금 액션캠으로 어, 라이브 방송이 가능한지 확인해 보려고. 예, 비 많이 와요. 원래 비가 내일 온다 그랬는데 내일 온다던 비가 예, 비 많이 와요. 원래 비가 내일 온다 그랬는데 내일 온다던 비가 일단 요거는 됐고요. 어, 요렇게 어, 되고 있는 것도 어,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오, 내 채널을 켜서 음, 초호님 안녕하세요. 네, 많이 틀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여기를 여기를 죽이고 어, 일단
네, 많이 틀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요 정도까지. 아, 초호님 감사합니다. 예, 아, 모닝 쇼핑에서 아, 많은 아, 쇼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평소처럼 이용하시면 돼요. 모닝 쇼핑몰에 입점한 아, 쿠팡에서 쇼핑을 하시면 아, 쿠팡에서 입점 수수료를 주는 거니까요.
아, 초호님 감사합니다.
아, 웃고살자님 안녕하세요.
아, 많은 아, 쇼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평소처럼 이용하시면 돼요. 모닝 쇼핑몰에 입점한 어, 쿠팡에서 쇼핑을 하시면 어, 쿠팡에서 입점 수수료를 주는 거예요. 아, 초호님 감사합니다. 아, 웃고살자님 안녕하세요.
네, 요거는 이제 이렇게 되고, 어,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여기에 마이크를 연결하는 게 가능하냐, 이제 그게 또 이제 문제거든요.
아, 웃고살자님 안녕하세요.
마이크를 킬 경우에
되고 어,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여기에 마이크를 연결하는 게 가능하냐, 이제 그게 또 이제
일단 마이크를 킬 경우에 요거를 이제 끄집어 내가 보면 알겠죠? 어, 상태가 어떻게 되나? 원래 아, 이거 바꿔요. 카메라를 밖으로 내봤어요. 어떻게 되는지. 아버님 안녕하세요.